일단 준비해놓은 내솥에 간장 2컵, 물 1컵, 대파 한 뿌리, 그리고 토마토 2개, 양파 반 개, 그리고 고추씨 한 줌.
네. 고추씨.
예, 고추씨 한 줌을 넣습니다. 그리고 닫고 중탕기에 넣겠습니다.
간장은 양조간장이나 진간장이겠죠?
그렇죠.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난 내일 하면 돼요.
만들 때 지켜볼 필요 없어서. 좋네요.
자, 이제 토마토 맛간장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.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
예. 아, 어떻게 나왔으려나?
소중한 간장.
무슨 맛일까?
좋아요, 좋아요. 진짜.
아, 상상이 안 가는 맛이야.
자, 이렇게 해서 토마토 맛간장이 완성됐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이거 맛을 좀 한번 보시면
짠데 되게 부드러워. 맛있어.
토마토 맛이 강할 줄 알았는데 전혀 안 그러네요.
근데 그 토마토의 감칠맛이 살아있어요.